안녕하세요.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고현동 민간임대조합 창립준비위원회 가입 취소 사건을 소개해드립니다. 저희 의뢰인은 경기도 오산시 고현동 116-6번지 1원 일대 향후 건설 예정인 헤스티아 오산 민간임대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 회원이 되고자 고현동 민간임대주택 창립준비위원회와 회원 가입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. 그런데 위 창립준비위원회는 회원가입을 망설이는 저희 의뢰인에게 2023년 12월까지 지구단위계획 신청, 2025년 2월까지 사업계획 승인 접수, 2025년 5월까지 동호수 지정 등 위 보장 내용이 이행이 되지 않으면 납부금 전액을 환불해주는 안심보장 확약서를 발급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위 안심보장 확약서의 내용은 총회 결의에 따라 발급해줘야 하고 납부금은 기존 회원들의 총유로 위 증서는 총회 결의가 없이 발급된 것으로 무효이고 현재 사업구조상 충분한 재원이 없어서 기납부금을 환불해 줄 수 없는 사업구조이고 원금 보장을 해줄 수 없는 구조라는 것을 알리지 않고 확정적으로 원금 전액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것처럼 설명하고 이를 믿도록 한 행위 자체가 기망행위인 것입니다. 이에 고현동 민간임대조합 창립준비위원회에 가입하시면서 안심보장 확약서를 받으신 분들은 가입 취소가 가능하시고 계약 취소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